자, 주제를 좀 바꿔보죠. 대장동 재판 이야기입니다. 천화동인 사 호 소유주 남욱 변호사가 대장동 개발사업 수익에 이재명 대표 측의 지분이 있다, 이런 얘기를 재판에서 폭로했습니다. 자, 장 소장님, 남욱 변호사가 어떻게 보면 입장을 바꾼, 태도를 바꾼 건데 어떤 이유라고 보십니까?
그러니까 이게 태도를 바꾼 것이냐 아니면은 제대로 진술하는 것이냐, 이걸 우리가 놓고 판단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문재인 정권이었고 그리고 이재명 당시 대선 후보 아니었습니까?
예.
누가 될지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이재명 당시 대선 후보, 현재 민주당 당대표에 대해서 제대로 진술을 하지 않았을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이제 정권 교체도 됐고 제대로 검사, 검찰에서 의지를 갖고 수사하겠다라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여주니까, 아, 이제는 감춰서는 안 되겠다. 거짓말해서는 안 되겠다. 여러 정황적인 증거도 나오고 있으니 내가 제대로 진술해야 되겠다라고 판단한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사건을 음, 다스는 누구 겁니까? 그것과 좀 비교해보고 싶어요.
아, 예.
그러니까 이천칠 년도에 대선이 끝, 대선이 끝나고 이명박 대통령이 당선인 신분 시절에 검찰 조사와 특검이 조사가 진행됐어요. 당시 핵심 측근이었던 김백준 씨가 이 진술을 전혀 하지 않았었거든요. 근데 이제 정권 교체가 되고 나서 이천십칠 년도에 김백준 씨가 이제 사실관계를 제대로 진술하기 시작을 합니다. 왜냐하면 정권도 교체가 됐고, 어, 검찰에서 상당한 수준으로 조사를 진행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제대로 밝히지 않으면 본인이 더욱더 큰 처벌을 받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네. 음.
그래서 저는 제대로 진술을 하고 있는 것이다. 입장이 바뀐 것이 아니다 라는 것으로 말씀드리고 싶고요.
예.
결국에는 이천십사 년 십오 년도에 대장동과 관련된 민간 사업자들이 우리 지분 어떻게 나눌까 이러한 얘기를 하면서 이러한 논의가 있었던 것 같고요.
예.
결국에는 이 사건, 대장동 사건의 가장 핵심인 김만배 씨도 얘기했잖아요.
예.
그분 것도 있어.
네.
그분이야. 이런 얘기 했잖아요.
그, 그분이 누구냐의 문제겠죠, 그죠?
그것이 뭐 이재명 당대표라고 우리가 확정 질 수는 없지만 이 그분이 누구냐라는 것에 대해서도 검찰 조사를 통해서 제대로 밝혀져야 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예. 네. 일단 뭐 이재명 대표와 김만배 씨는 사실이 아니다, 정영학 회계사는 기억이 안 난다, 이런 입장인데 남욱 변호사의 얘기 어떻게 들으십니까?
그 우리 녹취록 지난 대선 때 굉장히 시끄러웠었잖아요. 녹취록 내용 가지고도 후보들끼리 싸우기도 하고 그랬는데요. 그 녹취록 안에 김만배가 저, 그 정영학한테 이렇게 얘기하는 거 보면 형이 가지고 있는 카드 하나면 카드면 윤석열은 죽어 이렇게 얘기했던 게 굉장히 논란이 많이 됐었잖아요.
음.
그러니까 선택적으로 우리가 진실이라고 얘기해서는 안 되겠다. 그러니까 좀 신중하게 접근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그러니까 대장동 일당이 이 싸움이 내부적 분란이 생겨난 게 수익금 나누는 데서부터 시작이 됐다고 보통 알려져 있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서로 간에 수익금 나눠 가진 다음에 덜 뭔가 더, 돈을 서로 간에 내라 안 내라 이거 가지고 싸우기 시작했고, 그걸 이제 정영학이 녹취록으로 녹음을 해서 몰래 녹음해서 검찰에 제출한 거잖아요.
음. 예.
그러니까 거기에서 누구는 내가 허세로 얘기했, 얘기했어 라고 얘기하고, 그러니까 그게 천화동인 일 호라고 하는 것도 그것도 김만배라고 하는 사람은 허세로 얘기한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음.
그리고 남욱 변호사 뭐 지금 뒤늦게 지분 일부가 뭐 이재명 대표한테 있었던 것이냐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것도 만약에 예를 들어서 유동규까지 돈이 건네졌다고 하면 팔억 사천 정도 전해졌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네.
그럼 그 다음에 김용한테 과연 전해졌는가? 또 김용을 통해서 이재명 대표 쪽 뭐 대선 자금으로 갔는가? 여기까지 확인하는 단계는 아직까지 여러 가지 더 확인할 부분들이 남아있다 이렇게 생각해요.
음. 네.
그러니까 뭐 말씀드린 요지는 이거예요. 이런 문제가 있을 때 뭐 이런 사건에 연루된 사람의 말에 진실성을 어, 다 백 퍼센트 믿기 어렵고, 어, 그리고 또 다 거짓이라고 말하기 어렵다면 일단 신중하게 접근하는 태도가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둘째로는 왜 최근에 굉장히 많은 언론 보도가 나오잖아요.
예.
뭐 유동규란 사람 입 뭐에서 나오는 거 말고도 검찰발 기사들이 굉장히 많이 쏟아져 나와요. 제가 매일, 예, 매일매일 제가 그 내용을 정리하기도 바쁜데요.
소위 검찰이 흘리는 기사들이요. 예.
뭐 지난 주말쯤에는 뭐 경기도청 길가에서 돈을 줬다더라.
음.
돈을 몇 차례 뭐 일억 단위로 쪼개가지고 돈을 줬다더라. 종이상자 뭐 봉투에 넣어서 줬다더라. 별의별 얘기가 다 나오는데 검찰은 또 일부 부인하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거든요. 우리나라 언론이 선택적으로 취재 능력이 좋아지는 건가, 아니면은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이런 얘기들을 흘리고 있는 건가.
예.
저는 언론의 문제에 있어서 최소한 이런 문제들을 보도를 할 때 검증이나 아니면은 상호 확인하는 노력 이런 것들이 좀 같이 어, 돼야 된다. 그래야 국민들이나 어, 신뢰, 언론에 대한 신뢰도도 높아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저는 뭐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직까지는 믿을 수 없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네. 예, 예.
좀 더 검찰 수사를 통해서 구체적인 정황이나 증거, 확인되는 내용들을 보고 보면 자연스럽게 확인할 내용, 확인이 될 내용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거 좀 지켜봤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사건의 핵심은 과연 김용 부원장이 대장동 일당한테 진짜 돈을 받았는지, 또 이 돈이 이재명 대선 후보의 캠프로 들어갔는지 문제일 텐데, 또 이 대표가 알고 있었을까? 또 어디까지 이게 흘러갈 거라고 보십니까?
근데 유동규 씨의 지금까지의 증언을 보면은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이나 아니면은 그 이후에 경기도지사와는 그렇게 큰 이것과 관련해서 직접적인 논의나 상의 같은 걸 한 것 같지는 않아요.
예. 예.
그냥 김용 부원장이나 정진상 씨든 이재명 당대표의 핵심 측근들과 논의를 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음.
그렇다면 유동규 씨가 뭐 우리가 smoking gun이라고 그러죠.
네.
이재명 당대표가 이 대장동 사건과 관련해서 큰 연루가 있다라는 정확한 증거 같은 경우에는 유동규 씨는 없는 것으로 보여져요.
음.
결국에는 김용 씨가 맞아요. 제가 유동규 씨한테 어, 우리 이재명 경, 이재명 대선 후보 예비경선 때 대선 자금으로 좀 쓰려고 돈 좀 달라고 했고요. 이것은 이재명 당시 후보로부터 제가 지시받은 겁니다.
네.
그래서 지시받고 제가 이 돈을 사용한 겁니다. 이런 진술이 나오지 않는 한 이것이 이재명 당대표까지 연루됐다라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김용의 입에 주목을 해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두 분과는 말씀 여기까지 나누겠습니다. 장성철 소장님, 김성환 평론가님 고맙습니다.